안녕하세요, 마이클신입니다. 한 주 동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갑자기 또 쌀쌀하네요. 어, 일단은 새로 영상 보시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일요일날 영상을 그 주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영상 추천 드리니까, 어, 매일매일 뭐, 아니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이렇게 올리진 않고 지금 현재는 일주일에 한 번씩만 올리고 있다라는 거 그거 꼭 명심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새로 보신 분들 꼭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어, 저랑 같이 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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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갈 수 있습니다. 한 해, 어, 일 년 동안. 어, 그래서 좀 잘 보시고 따라와 주시면 되시고, 어, 오늘은 좀 몇 가지 내용들이 좀 있긴 한데, 음, 좀 빠르게 좀 진행할게요. 시간이 좀 길어지면은 아무래도 영상 보시는 분들, 어, 추천 좀 뭐지? 앞으로, 어, 요번 주에 막 되게 좀 많이 기다리실 것 같아가지고, 음, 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번 주 추천드렸던 오리엔트바이오 지금 이제 거래 정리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무상감자, 아, 무상감자? 예, 아마 감자 진행 중이에요. 사십사 퍼센트 비율로, 어, 감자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음, 계산해 보시면 나오실 것 같은데, 아마 삼백 원, 지금 이제 종가가 끝난 게 삼백육 원인데 이게 아마 육백사십오 원 정도로 일단은 가격대 올라가고 사십사 퍼센트만큼 보유량이 좀 줄어드실 거예요. 근데 일단은 제가, 어, 일요일날 추천드리고, 아, 화요일날, 아, 월요일날, 월요일날 딱 추천드리고 난 다음에 바로 그냥 십 퍼센트 상승 나왔죠. 이백구십일 원 들어가셨으면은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축하드리고, 혹시라도 매도 못하셨다라고 하면은, 어, 오리엔트바이오 최근에 뭐 삼성하고의 어떤 그 상표권, 상표권 관련해서, 어, 그 법적 분쟁이 타결돼서 좀 아무래도 좀, 어, 좋은, 어, 감자가 이십일 날, 어, 끝나고 이십일 날 이제 거래 재개된다고 하는데, 그때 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우선 축하드리고, 그 다음에 중앙백신, 중앙백신이 어디 있냐? 음, 중앙백신도 예, 월요일날 딱 매수하시자마자 바로, 어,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해가지고 또 수익 축하드리고, 정말 축하드리고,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제약, 젠 제약이 상한가 갔죠. 네, 월요일날, 월요일날 매수하셨으면은 천이백오십 원, 예, 어우, 그냥 바로 그냥 목요일날 상한가 찍고 금요일날 상승 후에 좀 많이 빠졌죠. 뭐 에이프로젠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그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을 갖다가 생산하는데 그 의료보험 적용이 된다라는 이슈 때문에, 음, 상승이 크게 나왔거든요. 어, 그리고 그 외에도 이슈가 있죠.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제약 이 세 회사가 이제 합병 또 지금 이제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합병이 되면은 거의 일조 원대 거대 기업으로 어, 탈바꿈 된다라는 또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에이프로젠, 어, 에이프로젠이라는 회사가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가 일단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가 최대 주주고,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제약, H, 에이프로젠 에이치엔, 에이치엔지에 대해서 일단은 그 종속 회사들이죠. 음, 그래서 요번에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가 어, 사채 전환, 사채 발행을 했고, 어, 자금 확보를 위해서 칠백억 정도로 자금 확보를 위해서 사채 발행했고, 조만간, 어, 또 합병 이슈가 나오면 굉장히 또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는데, 에이프로젠 제약은 이제 그런 이슈 때문에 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의료보험 적용할 수 있다, 얘네가 생산하고 있는 제품이 라고 해서 상한가 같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일단은 요번 주 뭐 계속 주말 중에 제가 이제 뉴스 내용 꼼꼼히 좀 체크를 했는데, 우한폐렴 관련해서 계속 확진자가 나오고 있죠. 중국에서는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고, 어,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고, 우리나라도 또 오늘 스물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 또 확진자가 늘어났죠. 그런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증권가 쪽에서는 호불호가 갈려요. 어, 일단은 지금 우한폐렴, 예전에 사스 때와 같이 우한폐렴 인해서 우리나라 경제에 타격이 굉장히 많이 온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 뭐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 웬만한 이제 그런 그 회사들이 또 중국에서 부품이라든가 원자재 수입하는 회사들이 지금 거의 휴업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경제에 미치는 파급력이 어마어마하게 클 것이다 라고 해서 주가에 대한 부분들도 이렇게 조금 어, 변동폭이 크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좀 하향 곡선 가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 중국에서 이제 우한폐렴으로 인해서 중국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부양책이 계속 나올 것이다 라고 해서 또, 어, 계속 상승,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우한폐렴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좀 면역이 됐고 이미 학습 효과가 됐고 굉장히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호불호가 갈린다. 완전히 오십 대 오십으로 나와주는 상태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음, 우한폐렴 관련주는 어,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어, 백신이 완벽하게 개발된 회사가 있느냐 아니면 효과가 있는 회사냐 아니냐에 따라서 지금부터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부터 이제 좀 들여다봐야 될 부분들은 뭐 우한폐렴 관련된 거 포함해서 이제 폐렴이라든가 어떤, 어, 백신주들이 그 중에서 제품이 상-, 생산되고 있는, 어, 회사들이, 어, 조금씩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돌이켜보면 그냥, 음, 자리가 좋은 종목 있잖아요. 어, 자리가 좋은 종목 들어가면 조금 그런 이슈들, 뭐 지금 현 시장에서 우한폐렴 신종 코로나 관련된 이슈라든가 또 최근 또 이차전지 관련된 또 이슈들이 한번 좀 나오면서, 어, 이차전지 관련 종목도 좀 크게 상승했었죠.
어, 코스모 화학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뭐 후성이라든가 조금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한폐렴 이슈가 나왔을 때는 그 이런 그 중앙백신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우진비엔지라든가 뭐 파룬 아니죠, 방역 관련 종목이니까 그런 관련된 종목, 또 뭐 제약바이오 회사인데 뭐 H, 뭐 에이치아이브이 그 백신이 또 그 듣는다, C형 뭐 그 항암, 어, 뭐 C형 간염 백신에 대한 뭐 항암체가 또 맞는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그런 종목들이 좀 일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음, 그냥 차트가 좋은 곳, 그러니까 차트가 좋은 종목, 차트가 좋은 종목을 선정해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슈들이 하나씩 나올 때 뭐 차트가 좋은 종목이 조금 살짝 무너질 수는 있어도 다시 재상승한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는 일단은 어, 약간 이슈하고도 맞물려 있지만 차트가 좋은 종목, 어, 그런 종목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추천을 드리고자 하는 종목은 신라젠이 어, 또 최근에 또 이슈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뭐 작년 팔월에 이미 이제 그 신라젠 관련해서 임원진이라든가 정치권 연루 관련해가지고 계속적인 이슈들이 나왔지 않습니까? 임원진들이 그 전에 비공개 정보를 가지고 이미 수익 실현, 어마어마한 뭐, 어, 돈을 갖다가 수익 실현하고 나왔다라고 해서 그게 진짜 그 공, 비공개 정보를 보고 들어간 거 아니냐라고 해서 지금 현재 검찰 수사를 받고 있었죠. 근데 작년 팔월부터 진행 중이었는데 이미 별다를 건 없거든요. 팔월부터 이미 그 수사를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나왔으면 벌써 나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 뭐 추미애 법무장관 그 취임하면서 어 그 뭐죠? 증권 관련된 어 수사부를 없애고 이제 그냥 일반 예전처럼 다시 뭐 증권거래소라든가 금융감독원의 그런 그 수사 쪽을 좀 보강시킨다. 또 윤석열이 어 그래서 뭐 검사 세 명을 파견했다라고 해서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 검사들이 일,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신라젠이 아니라 다른 그냥 이 종목 관련해서 뭔가 비리가 있는 회사들을 갖다가 어, 좀 더 좀 대응을 하겠다라는 이슈를 일단은 그렇게 내용이 나왔던 거였거든요. 그것 때문에 신라젠 좀 많이 빠졌었는데, 최근 나온 거에서는 신라젠 그 대표 문은상 대표가 또 막 뭔가 얘기를 했죠. 확실하게 임원진들은 뭐 그런 내용들 모르고 그냥 뭐 회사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뭐 지금 폐 팩사백이라고 하는 이 물질 자체가 어, 삼상 실패를 했지만 그게 효용성이 없는 물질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른 루트로 또 파이프라인을 갖다 껴서 만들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식약처에서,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도 신장 관련해서 일단 임상 실험 진행 중이고, 그 외 다른 또 부위별 암에 대해서도 아마 좀 추가 임상 실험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거기서 조금이라도 기대 효과 나온다면 상승 나올 수 있는데, 일단은 뭐 그런 것 저런 거 다 떠나서 음, 신라젠은 이미 선 반영된 악재를 갖다가 갖고 있었고, 그게 지금 현재 약간 시장, 시장 상황에서 뭐 윤석열 검사가 또 세 명을 갖다가 이제 그 증권 뭐 범죄 수사부가 파, 폐지되면서 어, 명칭은 정확하게 제가 어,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하여튼 폐지되면서 또 수, 어, 검찰을 검찰관을 또 세 명을 갖다가 또 파견하겠다 이런 얘기를 이렇게 재배치하겠다라는 얘기 때문에 많이 흔들렸었는데, 신라젠의 표적을 둔 건 아니었다라는 거 윤석열 그 검찰총장도 얘기했고, 그다음에 또 그 신라젠의 문상 대표가 또 그런 내용들을 좀 얘기하면서 다시 일단 신라젠이 어 횡보를 하지만 한 번쯤 또 어 추가 임상 소식이 있으면 좀 상승이 나올 것 같아요. 단발성으로라도, 단발성으로라도 좀 상승 나오면서 계속적인 우상향으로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 대신에 우한폐렴이라든가 다른 이슈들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조금 차트는 뭐 더 지금 뭐 어차피 무너진 상태예요. 지금 그 대신에 상승, 지금 추세 전환은 된 상태지만 여기서 조금 더 한 더 bouncing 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크게 상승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여력은 있다. 음, 지금 텔콘 알에프제약도 마찬가지잖아요. 비보존 관련해서. 그래서 이제 또 제약바이오가 그동안 좀 상승이 안 나왔던 종목들이 한 번 더 크게 좀 뭔가 힘을 싣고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약바이오는 그거 도박이긴 해요. 뭔가가 이루어져야지만 되는데 기대 심리 때문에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신라젠은 이미 삼상 실패라는 그 악재가 반영됐고, 그 다음에 또 그 검찰 수사에 대한 부분들 팔월에 일단 악재 반영됐지만 최근에 또 그 윤석열이 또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 검사들을 갖다가 또 재파견 그 했다라는 내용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신라젠 표적을 했다라는 얘기 때문에 많이 흔들렸지만 어 굉장히 아직까지는 이슈가 살아 있습니다. 예, 뭔가 기대 심리라는 게 살아 있어요. 어 제가 좀 그 최근에 유튜버 중에서 어 주식 관련해서 뭔가 멘탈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분의 좀 영상을 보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어 뭔가 이제 스토리를 갖다가 이 주식을 하는 거는 실적 가치주 좋죠. 실적 가치주는 정말 일 년, 이 년 장투하시는 분들이 실적 가치주 들어가는 거예요. 실적 가치주로 따진다면은 시노펙스라고 하는 종목이 정말 실적 가치주는 좋죠. 자, 이, 이 장에서 만약에 시노펙스를 갖다가 보유를 갖다가 어, 이 예전에 이슈가 있었죠. 이때쯤인가 이때쯤에 시노펙스가 인도네시아하고 뭔가 수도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있어서 매월 매월 얼마씩을 이제 돈을 받고 돈을 번다. 실적 가치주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최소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이때 잡으신 분들은 일단은 육 개월 이상, 일 년 이상은 갖고 가셔야지만 내가 산 가격보다도 더 좀 먹을 수 있다. 뭐 나중에 더 크게 갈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지금 실적 가치주 논하시는 분들은 정말 돈 많으신 분들, 그냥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들고 있으신 분들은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뭐 삼성전자 사시는 게 낫죠. 그런 분들은. 아니면 시노펙스라든가 이런 좀 진짜 실적 괜찮은 회사들 종목도 들어가시면 되세요. 근데 저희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좀 빠르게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분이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뭐 볼린저 밴드들, 뭔가 기술적 지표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어, 그분도 저랑 똑같이 보더라고요. 자, 차트에 모든 게 있지만 기술적 뭐 지표, 볼린저 밴드, 뭐 기술적 뭐 분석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종목에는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스토리.
스토리. 자, 신라젠에 대한 스토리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선 반영됐고 이런 이런 이슈가 있었지만 자리상 봤을 때는 이미 가장 그래도 저점에 맞물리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얘네들이 뭔가 하나씩은 파급력이 있는 이슈들을 만들어 줄 것이다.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갑니다. 시간차는 조금 있긴 하더라도 제가 지금까지 종목 추천하면서 분명히 뭔가 지금 케이지케미칼 굉장히 상승 많이 했죠. 자리가 좋으니까 그동안 밀렸다 하더라도 케이지케미칼 제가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케이지케미칼 오늘 좀 얘기가 많아지네요. 예, 조금 얘기를 하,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언제죠? 아하. 자, 케이지케미칼 좀 시간은 걸리긴 했어요. 어, 어. 자, 케이지케미칼이 언제죠? 잠깐만요. 어, 예. 이때 일월 십구일 일요일날 일단은 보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주 전이에요. 그죠? 삼 주 전인가? 삼 주 전이죠. 삼 주 전에 추천드렸지만 보세요. 일단은 삼 주 걸렸다 하더라도 그때 삼 주 전에 네. 어, 갑자기 다운됐다. 왜 그러죠, 이거? 어, 됐네요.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자, 삼 주 전이면 일월 십구일, 일월 십구일이면은 일요일날 추천드리고 월요일에 샀으면 만 이천구백 원이잖아요. 만 이천구백 원. 물론 이때 일단 어느 정도 추세가 전환, 어느 정도 이, 이 정도에서 한번 더 돌파, 좀 추세, 추세가 전환되면서 한 번쯤 더 상승이 계속 나올 거라 생각을 했지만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바운드 타고 갈 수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네. 만 이천구백 원 곱하기 영 점 일 마이너스 만 이천구백 원 만 천육백십 원까지 밀린 적이 없었, 어, 밀렸었구나. 이때 추가 매수 하신 분들은 조금 더 돈을 버셨겠죠. 오 퍼센트 먹었다 하면은. 그럼 만 천육백십 원에 만 천육백, 만 천육백십 원에 곱하기 오십 플러스 만 이천구백 원 영영 나누기 백오십 원 평단이 만 이천사백칠십 원이 나오셔야 돼요. 그러면 만 이천사백칠십 원에 곱하기 영 점 영오 플러스 만 이천사백칠십 원 하면은 만 삼천구십삼 원. 이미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평당 만 이천구백 원 갖고 가셔도 만 이천구백 원 곱하기 영 점 영오 플러스 만 이천구백 원 만 삼천오백사십육 원 충분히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충분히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리가 좋으면 시간차는 있지만 갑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를 갖다가 그 전, 후 스토리를 갖다 어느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어, 괜찮은 회사를 좀 들어가겠죠. 신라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좋은 회사는 아니에요. 지금 왜냐면은 어, 굉장히 적자가 예, 뭐 그 임상 삼 상 실패하면서 뭐 법인, 법, 법인 비용을 갖다가 다 이제 경비 처리하면서 어, 손해가 많이 커졌죠. 그러다 보니까 좋은 회사는 아니에요. 솔직히 보면은 그냥 실적으로 봤을 때는. 하지만 뭔가 미, 제약바이오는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미래의 어떤 그런 거 스토리, 스토리들 어, 중요한 스토리. 그래서 어, 전 요번 주에 일단 신라젠이라는 종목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또 한 종목은 어, 저희에게 또 몇 번씩 수익을 줬었던 중앙백신이라는 종목, 아무래도 우한폐렴에 대한 또 이슈들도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좀 상승이 안 나온 종목이라 좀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더 횡보 후에 중앙백신도 뭐 지금 이제 거의 어, 조류독감 이런 내용들은 시장에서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중국에선 이미 조류독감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그 뭐 닭이라든가 오리라든가 굉장히 많이 좀 살처분하고 있다고 해요. 그게 또 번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중앙백신을 다시 한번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우한폐렴 관련 또 뭐 백신에 관련해서도, 그리고 뭐 중앙백신 보시면은 뭐 그리 나쁘진 회사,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 이번 삼월달 또 어, 감사보고 시즌이잖아요. 어, 상장 폐지 또 거래정될 종목들 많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매출액 있는 회사들은 괜찮으니까. 그래서 중앙백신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 그다음 신라젠이라는 종목, 어, 신라젠이라는 종목을 어, 이번 추천드리고, 또 하나 종목이 뭐냐면 디케이앤디. 이거는 제가 좀 찌라시를 좀 본 거였었거든요. 이 디케이앤디라고 하는 회사가 뭐냐면은 부직포랑 합성피혁을 만드는 회사예요. 부직포랑 합성피혁. 어, 합성피혁이 또 자동차랑 그 관련인데 덕성이라고 하는 종목이 합성피혁하고 그거 들어간 종목이죠. 자, 디케이, 디케이앤디. 예. 근데 얘네가 부직포가 그 마스크에 들어간 부직포 원료 만드는 회사기도 해요. 음, 디케이앤디. 근데 얘네가 베트남에 일단은 또 공장 갖다가 준공해서 어, 뭐 생산시설 더 늘렸다라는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어, 디케이앤디라고 하는 게. 근데 이 회사가 어, 지금 딱 기술적으로 봐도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에요. 한, 조금 더 횡보를 하거나 한번 살짝 좀 이렇게 볼게요. 한번 더 bounding 타던 아니면 횡보하면서 한번 쭉 반등을 한번 나올 수 있는 시점이다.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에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근데 얘네 갖고 있는 재료도 괜찮아. 디케이앤디 갖고 있는 재료도 괜찮아요. 부직포, 합성피혁. 근데 덕성이라고 하는 회사가 또 합성피혁 관련 그거잖아요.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어, 내용들도 있고, 뭐 연관성이 뭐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덕성이 다른 재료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어, 그래서 지금 디케이앤디라고 하는 종목이 한번 좀 크게 예, 반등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예상이 돼요. 또 마스크 관련해서도 또 이슈들이 조금 나왔죠. 어, 밀반출하다 또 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비싸게 팔리고 있는데 어, 매점 매석에 대해서 단속을 하겠다 그런 얘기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이제 마스크 관련해 가지고 어, 아직까지도 이제 우한폐렴이 또 극성을 부르고 있기 때문에 음, 마스크 관련 종목 중에서 아직까지 큰 상승이 안 나오고 좀 기술적으로 일단 반등 한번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디케이앤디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라젠하고 중앙백신, 중앙백신 중앙백신하고 그 다음에 디케이앤디라고 하는 종목을 이번 주 좀 추천을 드릴까 해요. 이렇게 보시고, 어, 들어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저번 주, 어, 에이프로젠제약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에이프로젠 시리즈는 아, 요번 주에도 한번 좀 크게 한번 좀 시세 분출을 해줄 것 같은데 종목수가 너무 많으면, 예, 이거는 뭐 딱 봐도 그냥 시간, 시간이 조금 소요될 수 있어도 가, 크게 갈놈이죠. 딱 봐도 크게 갈놈이죠. 그죠? 예, 크게 갈놈인데 시간이 어, 어느 정도까지 일단은 얘들이 끌고 가서, 어, 합병 이슈를 만들어 주고선 갈 거냐. 한번 뭐 합병 된다라고 하면 한번 거래정지 되고서는 가긴 하겠죠. 한번 시세 분출을 좀 해줄 것 같은데 그 전에 분출하고 거래정지 시키고 그 다음에 뭐 합병하고 난 다음에 단위회사로 해서 뭐 가든가 하겠죠. 아마 시세 분출 해줄 것 같은데 일단은 에프진 캐시 빼고 신라젠, 그 다음에 디케이앤디, 디케이앤디라고 하는 종목, 그 다음에 중앙백신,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뭐 구독자 천 명 되면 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 다른 분들 보면 얼굴이 좀 나오니까 얼굴이 나오고 또, 어, 영상도 또 이쁘게 만들고 뭔가 여기 막 그 플래시도 막 들어가고 여기 막 띵띵띵 하고 그 다음에 막 기술적으로 막 이렇게 해서 여기가 어느 정도 매집 물량이 있고, 어, 어느 정도 여기서 좀 개미들 털려 나가고 여기서 한 번쯤, 어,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상승 나올 것이다. 쫙 이렇게 멋있게 해야 되는데, 어, 전 그런 거 없죠. 네. 음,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지, 늘고, 늘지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전 좋습니다. 그냥, 어, 저 아시는 분들 그냥 소수 인원들만 그래도 보시면서 조금 돈 벌어가시면 되시고, 뭐 많이 알면 안 좋잖아요. 그죠? 괜히, 예, 많이 알 필요도 없고, 뭐 몇천 명, 몇만 명 돼가지고 괜히 또 한 종목에 괜히, 어, 들어갔다가, 어, 오, 야, 이거 막 개미들 들어오네, 쏠리네, 종목 쏠리네, 야, 우리 지금 타이밍 아닌데 막 들어온다, 확 눌러버린 경우 많죠. 네. 공매도 쳐버리고 막 그런 게 많아서 그냥 지금 좋아요. 그 대신에 일단은 구독자분 천 명이 되면은 그때부터 좀 실시간 방송 간혹 진행을 좀 해보고자 하니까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요번 주도, 어, 한 주 또 오늘 또 잘 마무리하시고 요번 주 또 화이팅 하시고요. 그다음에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